자, 태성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최선생입니다. 자, 시간이 정말 빨리 흘러갑니다. 자, 칠월 십팔일에 이 태성이 주가가 반등을 하기 위해서 이 씨에이티엘과의 구체적인 계약 관계가 공시가 돼야 된다라고 말씀드렸고, 마치 짜고 친 듯이 다음 날에 이 씨에이티엘의 이 협력업체 선정을 받았죠. 이후 파란색 급등 라인까지 안착을 했다가 이 팔월에 자, 일본 중앙은행이 이 금리 인상의 칼을 뽑아들면서 전 세계 주식이 이 엔캐리 트레이드에 대한 공포로 나락을 갔습니다. 하지만 이 사만까지 상승했던 니케이 지수가 삼만으로 추락을 하고 단 이틀 만에 일본 중앙은행이 항복을 해버렸죠. 결국 그 반동으로 하락한 만큼의 상승을 이뤘는데요. 제가 이 부분에서 또 영상으로 말씀드린 게, 만약에 이 노란색 추세선을 넘어서서 주가가 이런 식으로 하락을 했었더라면 더 이상의 급락은 나오지 않더라도 이 파란색 급등 라인이 데드 크로스가 나면서 다시 한번 우상향의 추세를 만드는 데 있어 이 기간 조정을 거칠 수밖에 없다. 자, 하지만 이 이중 바닥으로 노란색 추세선이 지켜졌고 그 사이에 이 과이격으로 벌어졌던 이평이 이 parallel로 이 우상향을 하면서 다시 한번 급등할 수 있는 이 기술적 지표에 모든 것이 갖춰졌다고 말씀을 드렸죠. 자, 그런데 이제 슬슬 또 조심하셔야 될 때가 왔습니다. 자, 이전에 이 엄청난 거래량과 비교해 봤을 때 이 매도 물량이 말라가면서 가볍게 주가가 치고 올라갔지만, 자, 그만큼 우주선이 대기권을 뚫고 날아가기 위해서는 이 엄청난 이 연료와 에너지가 필요하듯이 이 이전 고점을 뚫기 위해서는 좀 더 충분한 거래량을 동반해서 급등이 일어나 줘야 될 텐데요. 지금 그만한 모멘텀이 당연히 있습니다. 그런데 그게 얼마나 빨리 이 상승 흐름에 이 부스터 역할을 해줄 것인지, 아니면 조금 기간 조정을 거치면서 숨고르기 이후에 재차 상승을 노릴 것인지, 정말 저는 지난 한 달 이 태성 이 영상을 거의 매일 올리면서 정말 지루한 날 없이 너무나 다이나믹한 이 흐름이 보이고 있는데요. 그만큼 이 태성에 대한 이 믿음과 자신감이 있기 때문에 가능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복합 동박 부분 아직 엠바고이기 때문에 많이 알려져 있지 않지만 제가 또 지난 영상에서 이 씨에이티엘의 이 요구 물량과 또 그걸 맞추기 위한 이 태성의 이 공장 증설 현황까지, 또 이로 인해서 이 예상 매출과 영업이익, 여기에 따르는 목표 주가 정말 감추지 않고 다 오픈해서 영상에 올려드리고 있는데요. 자, 오늘은 이 태성의 이 또 다른 숨은 칼이라고 할 수 있죠. 이 꿈의 기판이라고 불리우는 이 글라스 기판 장비 부분까지 좀 오픈을 해서 말씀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잘 시청해 주시고요. 아직까지 이 구독, 좋아요 안 눌러주신 분들 꼭 눌러주고 영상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저희 채널 들어와 보시는 분들 기존에 이 태성 주주님들도 계시지만 어떻게든 또 이 힘든 정글 안에서 살아남아서 올 한 해 또 이 수익을 올리기 위해 하나라도 이 정보를 얻으려고 하시는 많은 분들이 계십니다. 자, 올 하반기 최고의 주도 업종으로 꼽히는 것이 이 조선과 바이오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이 조선 쪽은 이 빅쓰리 삼 사가 거의 독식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일찌감치 이 기관과 외인들이 매집을 다 끝내놓고 이 주가를 핸들링하고 있는 상태고, 이 바이오 쪽은 이 파이프라인의 개수에 따라 또 임상 단계에 따라 high risk high return으로 정말 혼자서 대응하기가 너무나 많이 어렵습니다. 자, 그래서 이 부분 아직 호재 다 드러나지 않고 급등 전에 이 좋은 타이밍에 이 매수하실 수 있는 종목, 이 기대 수익률이 상당히 높은 그러한 종목을 저희 구독자분들 위해서 준비를 했으니까요. 조금만 집중을 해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 당장 매집해야 할 종목, 급등 가능한 히든 종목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현재 주가가 천 원대로 향후 바이오 황제주로 등극이 유력한 종목입니다. 급등 재료를 보시면 첫째, 세계에서 두 번째 개발을 했고 국내 백 퍼센트 독점 판매권을 갖고 있습니다. 자, 무엇보다 백조 원대 분야 원천 기술을 갖고 이 글로벌 특허권을 선점을 했는데요. 향후 목표 주가를 짐작할 수 있게 기존 대비 생산 능력의 열 배를 증설 중에 있습니다. 자, 매수 직후 강력한 상승이 터지며 스물다섯 배 날아간 박셀바이오를 능가할 백조 원대 메가톤급 재료로 극단적인 급등 수익이 기대되는 단돈 천 원대에 철저히 숨겨진 종목을 긴급 제시합니다.
자, 거두절미하고 오늘 이 종목 전 세계 이십조 원대 규모의 신약을 세계 두 번째로 개발을 해서 국내 백 퍼센트 독점은 물론 세계 시장을 잠식하고 있는 놀라운 사건이 벌어졌는데요. 전 세계에 수억 명의 환자가 있고 매년 급증하고 있지만 변변한 효과를 내지 못하던 기존 치료제의 단점을 획기적으로 보완하는 놀라운 성과로 무려 스무 개가 넘는 글로벌 특허를 단숨에 획득해버렸습니다. 더욱더 놀라운 것이 세계의 백조 원대 초대형 분야에서 원천기술 특허권을 선점을 하며 전세계 제약바이오 시장을 발칵 뒤집어 놓았는데요. 자, 이 늘어나는 수요에 대응하기 위해서 현재 생산 능력의 이 열 배에 달하는 이 엄청난 규모의 공장을 증설 중에 있다라는 것이죠. 자, 이건 동사의 원천 기술이 얼마나 강력한 것인지 보여주는 이 명백한 재료가 되는데요. 여기에 이 글로벌 시장을 장악하기 위한 이 관련법도 시행이 되면서 이제 정부의 지원까지 등에 업고 이 백조 원대 세계 시장 잠식을 위한 파격적인 성장이 남아 있습니다. 자, 현재 이 강력한 바닥권 돌파를 위한 에너지 응축 과정에 있기 때문에 순간 망설이다 이 저점 공략에 대한 이 기회도 없이 날아가 버릴까 조마조마한 종목이니 서둘러 물량부터 잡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상장 초기에 무려 이 스물다섯 배의 이 급등을 하면서 큰 시세를 줬던 우리 박셀바이오 다들 기억을 하실 겁니다. 이 팔천 원이 채 되지 않던 종목이 불과 삼 개월 만에 이 스물다섯 배 이상 급등을 해버렸는데요. 자, 제가 안내드리는 종목도 현재 이와 유사한 구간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이 강력 추천주 차트를 보시면 이 메이저 세력들이 이 진입하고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지속적으로 매집을 진행하고 있으면서 이 매집이 완료가 되면 이 재료를 부각시키면서 급등시켜버릴 것으로 예상이 되는 종목입니다. 이 박셀바이오처럼 상승 초입 매집하는 똑같은 패턴이 반복이 되고 있는데요. 자, 현재 지수가 조정 구간에 접어들면서 아직까지 이 기회가 남아있기에 이렇게 우리 구독자님들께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겁니다. 자, 단돈 천원대, 주가가 부담 없는 천원대에 머물고 있는 이 바이오 황제주에 대해서 확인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상단 전화번호로 추천주 또는 히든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세요. 자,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게 종목을 안내해드리고 매수매도 타점까지 모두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상단 전화번호 공일공 오칠오이 오공일일로 잊지 말고 최선생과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자, 다시 우리 태성 돌아와서요.
자, 우리가 글라스 기판을 꿈의 기판이라고 불리고 이 차세대 기판으로 점찍을 수 있었던 것이 바로 데이터 처리 용량과 그 속도에 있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제 많은 분들이 이 on-device에 대해서도 이 내용이 익숙하실 텐데요. 현재 이미 데이터 센터에 문제가 생겼을 때 이 정보 유출과 이 사고로 인한 이 서비스 중단까지, 자, 궁극적으로 우리가 앞으로 이 사물 인터넷과 더불어 이 에이아이 서비스를 이 개인들이 이 커스터마이징해서 최적화 서비스로 받기 위해서는 결국 이 on-device가 필수일 수밖에 없습니다. 당연히 이 많은 양의 정보를 처리를 해야 하기 때문에 이 글라스 기판이 필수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이 글라스 기판에 이렇게 이 데이터의 이 고용량과 이 높은 속도를 낼 수 있었던 것은 일반 피씨비에 비해 이 미세 공정이 가능하고 이 열 팽창률이 적기 때문이죠. 다만 이 유리의 특성상 깨지기가 쉽기 때문에 아직까지 양산에 있어서 어려움이 있었던 건데요. 현재 이 부분 선두를 달리고 있는 에스케이씨가 빠르면 올 하반기, 늦어도 내년 상반기에 양산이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 부분 이 생산의 value chain에 있어 이 앞단에 위치하고 있는 이 식각 공정 장비를 우리 태성이 특허까지 다 해놓고 현재 이 주요 기업들의 퀄 테스트를 받고 있는 실정인데요. 이 부분 워낙 그 현실화되기가 어려웠기 때문에 이 복합 동박에 비해서 상당히 멀리 있는 당장 의미 없는 그런 부분으로 잘못 알고 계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자, 전세계 회로기판 일 위인 일본의 이비덴이나 이 넘버즈 안에 들어가는 이 중국의 이 글라스 기판 회사들과 이미 이 계약이 체결이 된 상태에서 현재 퀄 테스트를 받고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이미 작년부터 개발에 착수를 해서 올 상반기에 설계가 완료가 됐고 늦어도 내년 삼 분기에는 장부상 인식이 가능한 매출이 나올 텐데요. 기존 피씨비 장비와 다르게 단가가 삼십 퍼센트 이상 상승을 하고 마진율은 최소 이십 퍼센트가 나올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물론 최초 양산형 판매가 이루어졌을 때는 이 천억 단위 매출로 시작을 하겠지만 이 부분 계속해서 이 시장과 함께 이 매출과 영업이익이 늘어나면서 이 복합 동박과 함께 이 태성의 이 양대 축이 될 거로 확신이 드는데요.
자, 이 복합동박과 글라스기판, 자, 이 두 부분이 앞으로 태성을 왜 텐배거가 될 수 있는 종목이라고 하는지, 자, 지금의 이 주가 상승폭보다 중장기로 얼마만큼 우리 태성이 목표가를 잡아야 되는지, 자, 이 시나리오별 대응 전략과 이 태성의 성장성에 대해서 좀 더 궁금하신 분들은 혼자서 힘들게 하지 마시고요. 위에 공일공 오칠오이 오공일일로 태성이라고 보내주시면 이 부분 압축된 자료 모두 다 받아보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태성 앞으로 정말 갈 길이 멉니다. 절대 일시적인 테마로 급락할 그런 회사가 아니기 때문에 앞으로도 태성 영상 잘 시청해 주시고요. 단 한 줄의 이 응원 댓글도 너무너무 힘이 됩니다. 자, 그럼 오늘 태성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